안녕하십니까, 붕어왕형님의 선장입니다. 자, 오늘도 낚시를 왔습니다. 네, 오늘도 낚시를 왔고요. 여기가 어딘지는 낚시를 하면서 좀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도착을 했기 때문에 밥을 좀 개놔야 돼서 밥을 먼저 좀 개겠습니다. 자, 오늘은 갈세븐이라는 걸 또 써보려고 합니다. 예, 토코텍 세븐 오십 씨씨 컵으로 세 컵 넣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갈아 만든 새우를 오십 씨씨로 가득 한 컵 좀 가득 들겠습니다. 이렇게 섞어주고 물은 세 개 반을 넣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십 씨씨 컵으로 세 컵 하고 이십오 씨씨로 한 컵 그렇게 넣어갖고 좀 숙성은 한 이십 분 정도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세 개, 이십오로 한 개. 그리고 좀 이렇게 살살 해갖고 물이 좀 골고루 먹게 이렇게 좀 만져주세요. 어, 되게 많이 질 거예요, 처음에는. 숙성을 좀 시켜야 합니다. 이렇게 해놓고 저는 낚시 준비하고 잠시 후에 낚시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붕어왕 형님의 선장입니다. 자, 오늘 저는 어, 참샘 낚시터라는 곳을 왔습니다. 어, 예전에는 그냥 놀러는 와봤는데 낚시하러 오는 거는 처음이에요. 정말 조금 이따 제가 한번 기회가 되면 이렇게 한번 전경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태껏 정말 수많은 낚시터를 다녔던 데 중에 제일 아담한 곳인 것 같습니다. 근데 분위기가 좋아요. 정말 약간 레트로 감성입니다. 옛날 감성. <laughs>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낚시를 좀 해보고 어, 하려고 합니다. 일단 한번 뭐 낚시를 좀 해서 고기가 나오는지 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그렇게 날씨가 추운 날씨는 아니에요. 보니까 어휴, 잡혀있네. <laughs> 음, 추운 날씨는 아닌데 낮낚시하기는 딱 좋은 것 같습니다. 토종도 조금 나오고 어, 향붕어도 아주 소량 넣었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일단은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아, 탕이 진짜 아담하네요.
이쪽이 현재 원래 저 건너편에서 찍으면 찌가 좀 더 잘 보일 것 같은데 저기 포장이 돼 있어서 촬영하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어서 저는 일부러 건너편에 와 있습니다. 어, 저쪽은 뭐 바람도 좀 막아주고 앞뒤로 포장이 돼 있어서 덜 추울 것 같은데 이쪽은 아직은 그늘입니다. 지금 오늘 제가 사용하는 여기가 수심이 한 이 미터 정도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늘도 역시나 그냥 이 호대에, 이 호대에 사용하고 있고요. 어, 요즘에 계속 사용하고 있는 원편대 사용하고 있습니다. 찌는 이 점 이 그램입니다. 오늘은 중간에 합사를 좀 넣어서 사용해 볼까 하다가 그냥 직결로 했습니다. 오늘 이쁜 찌올림을 기대하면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로 하나 펴놓고 그늘에 앉아 있어도 오늘은 날씨가 그렇게 추운 날씨는 아닌 것 같아요. 바닥이 너무 장판이라 건너편에 나무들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바닥에 비치고 있어서 씨 보는 데는 조금 불편합니다. 근데 뭐 좋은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아우 조용하네요. 그리고 물이 지금 저쪽, 저쪽에 이제 물이 나오는 곳인데 물이 정말 많이 나오네요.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겨울에도 낚시하시는데 뭐 애로사항이 없지 않을까. 보통 저 정도로 물이 들어오면 찌가 조금 많이 밀린다든가 뭐 그런 현상도 좀 있는데 여기는 현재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게 찌는 많이 안 올려도 진짜 끈적하게 올리네요. 어이구, 전 여기가 손마터여서 붕어들이 좀 많이 닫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입이 근데 오, 상당히 깨끗하네요. 사장님께서 그래도 고기 관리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던질 때마다 한 반목 정도씩 바닥이 반목 정도씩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저 포함해서 세, 세 명 정도 낚시하고 있는데 잘 잡으시네요. 건너편도. 밥은 지금 제가 새끼손가락 한 마, 한 반마디 정도? 그렇게 밥을 지금 몇 번 던지고 있는데 다음번에는 더 조그맣게 달아보겠습니다. 훨씬 더 빠를 것 같아요. 지금 입질이 훨씬 빠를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매주 매일 거의 오시는 단골 손님이신가 본데 <laughs> 또 아시는 분이라 커피 한 잔 타다 주신다고 해서 헛방. 자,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번에는 밥을 조금 더 잘 작게 작게 달아보겠습니다. 새끼 손톱만하게 달아볼까요? 그게 요렇게 보면 이렇게 새끼 손톱만하게, 예, 보이실 거예요. 새끼 손톱만하게 밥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지인분들하고 우당탕탕 낚시를 한번 해야 되는데, 아, 시간 맞추기가 조금 애매해서 지금 주말에는 조금 제가 낚시하기가 힘들어서 어, 평일날 기준으로 해서 혼자 지금 조용히 낚시를 오고 있는데, 조만간 날 잡아서 지인들하고 또 우당탕탕 재밌는 낚시도 하는 걸 보여드려 볼게요. 근데 한 가지 단점, 식당을 안 합니다. 낚시 오실 분들은 간단하게 뭐 점심 먹을 걸 챙겨 오시던가, 아니면 뭐 좀 밑에 내려가서 음, 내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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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내려가서 이제 드시고 오셔야 되는데, 그거 빼놓고는 뭐 나무랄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아, 이렇게 장, 우스갯소리로 붕어가 숨만 쉬어도 챔질을 하는 <laughs> 스타일입니다. 근데 이제 영상에 좀 찌 타는 거를 보여드려야 되다 보니까 뭐 막 잡는 거는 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하시는 것보다 저는 좀 늦게 채고 있습니다, 지금. 특히나 요즘 같은 날씨에는 뭐 짬나 와서 열 마리, 스무 마리 정도만 잡아도 너무 만족이죠. 저 참샘 낚시터는 탕이 두 개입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아래탕, 위에 탕에는 어, 중충 내림을 또 하시는 곳이에요. 음, 요즘에는 중충을 좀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예전보다는 많이 줄어들어서 저는 아주 새롭습니다. 옛날 생각도 나고, 저도 원래 중충으로 먼저 낚시를 시작했던 사람이다 보니까 그게 좀 새롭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어, 지금은 원편대 위에다가 합사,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팅. 원편대 위에다가 합사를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어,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보시면 십 센티미터 정도를 넣고 낚시를 해보고 있습니다. 찌를 조금 바꿨습니다. 찌는 이 점 육 그램, 이 점 육 그램으로 맞춰서 어, 한번 바꿔봤고요. 지금은 찌를 한 목 따고 블랙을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소자 오링을 하나 넣고 두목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겨울 낚시 치고는 그래도 조금, 조금 무겁게, 조금 무겁게 한번 해봤어요. 어이야. 야, 찌올림 뭐 예술입니다. 고기들이 이 토종이네요. 깔끔하게 직결로 했을 때하고는 차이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찌 올라오는 것도 그렇고 확실히 합사가 들어가면 좀 느낌으로 말씀드리면 좀 부드럽다? 어이야야야야야, 아이고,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좀 입질이 없으시면 고패질도 한 번씩 이렇게 넣어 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만히 냅두는 것보다는 여긴 조만간에 다시 한번 건너편으로 오겠습니다. <laughs> 정말 건너편이 낚시하는 조건 뭐 그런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초행길이다 보니까 좀 편하게 낚시하려고 건너편으로 왔더니 여러 가지가 불편하네요. 또 안 나오는 대에서 또 잡아야 희열도 있긴 하지만 찌가 안 보입니다. 물에 반사되는 것 때문에 바람까지 조금 더 불어버리면 아예 못 볼 것 같습니다. 그나마 지금 바람이 없어서 거의 물은 장판이거든요. 집어를 조금 하면서 낚시하시면 저보다는 훨씬 더 많은 손맛을 보지 않으실까 싶네요. 느낌에 낱마리가 들어왔다가 한두 마리, 두세 마리 잡고 나면 또 고기가 좀 흩어지는 것 같네요. 느낌이 그렇다는 거, 말씀입니다. 물속 상황은 제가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집어를 조금 하시는 낚시를 하시면 아마 저보다는 더 손맛을 많이 보지 않으실까, 불현듯 낚시하면서 드는 생각인데, 제가 먼저 편 촬영 때 사용을 하던 토코 사 합 정도 써서 낚시를 하시면 더 나을 것 같아요. 오늘, 야, 아이고, 한번 걸렀고요. 어야, 아, 좀만 더. 아이고, 어야. <laughs> 비닐, 비닐입니다. 조금 올리는 걸 챔질을 안 했더니 옆으로 밀고 가네요. 이번에는 아주 조금만 깜빡하면 한번 채볼게요. 제 생각에는 깜빡하는 거 치면 고기가 다 나올 것 같기는 한데 해봐야죠 뭐. 아이고, 애기 붕어입니다. 애기 붕어. 다음에 혹시 참샘을 오게 되면 이 이대를 써야 되겠습니다. 이 오대도 긴 것 같아요. 이 이대만 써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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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찌올림이 아이고, 이쁘게 올라옵니다. 어이야. 아이고, 얘도 애기 토종입니다. 아이고, 아니 고기는 크지 않은데 제법 힘을 씁니다. 어우, 얘도 좀 사이즈가 좋습니다. 힘도 제법 쓰고 계절이 계절이다 보니까 고기가 막 폭발적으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근데 충분히 손맛 보실 정도, 따박따박 나올 정도는 고기가 나오는 것 같네요. 아유, 챔질을 했어야 되는데. 아이, 좀만 더. <laughs> 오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깜빡. 진짜 편대 낚시 하시는 분들이 얘기하는 점입질 나오네. 어이어이어이어이어이어. 이쁘게 올리네요. 자, 마지막 밥 던지면서 오늘 낚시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시작할 때는 이 점 이 그램 지에 원편대 직결 채비를 사용을 했고요. 고기를 몇 마리 잡은 후에 어, 찌를 이 점 육으로 바꾸고 원편대 위에 합사를 십 센티미터 줘서 살짝 변형을 줬습니다. 음, 뭐 찌올림이나 뭐 나쁘지 않았고요. 다만 아쉽다는 거는 건너편이었으면 좋겠다, 자리가. 이쪽은 좀 추웠다. 그리고 밥은 갈세분을 썼고요. 평상시 원편대 하는 것보다는 아주 작은 오링, 블랙이나 소자를 하나를 더 추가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일주일째 감기가 걸려갖고 코맹맹이 소리가 나고 있는데, 뭐 낚시 시간은 대략 한 세 시간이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낚시 한 시간만 따지면. 그리고 마리수는 한 스무 마리, 조금 스물한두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 근데 손맛은 사, 사이즈가 조금 아쉬웠고, 대신에 찌 올림 찌 맛은 좋았다. 그걸로 오늘 낚시를, 음, 낚시의 복귀를 보통 하는데 오늘의 복귀는 그건 것 같습니다. 채비의 변화. 그리고 꼭 원봉돌 원편대, 원편대를 안 쓰실 분들은 제 생각에는 한 이 점 육 그램 정도 찌에 편대는 한 오십, 영오 정도 쓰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요즘에 계속 그냥 원편대를 쓰고 있어서 지금 원편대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는데, 기존의 편대를 가지고 계시는 것들 중에 있으면 너무 가볍게만 하지 않으시면, 어, 찌올림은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다음번 <clears throat> 촬영이나 혹시 다른 날 기회가 되면 어, 비교 낚시를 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저도 하나는 원편대, 하나는 기존에 쓰던 어, 합사편대 해가지고 저도 궁금하네요. 낚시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그날 그날 오야, 아이고 또 터졌네요. <laughs> 자, 오늘은 촬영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오늘 뭐 말씀드린 대로 복귀까지 쭉 한번 해봤는데 아, 춥습니다. 겨울은 겨울입니다. 난로가 꺼지고 나니까 손도 곱고 어, 추워지고 있는데 꼭 난로 챙기시고 진짜 진짜 감기 조심하십시오. 제가 지금 일주일 넘게 고생하고 있는데 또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보내고 다음번 영상을 위해서 자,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